자, 우리 리오 이제 어디 갈 거예요? 파 파. 팍. 응. 우리 자, 우리들은 I don't w a t 자, 서클럭키. 브라하우스. 자, 하버 브리치. 어? Okay, let's go. Let's go to train. Huh? Oh, uh, you First place. Two places. Two places. Explore. Circular Key. i 페리 타 거리가 지금 너무 늦었다니까? 그럼 <놀나> 페리 타고 오늘 집에 못다못 돌아도 괜찮으면 가 어디가 어느 페리 타고 어디 갈 거야? 뒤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어어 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하세요안녕하세체크하요 대업 해주세요 그거 못들어가 에 오후에 오후에 4후에 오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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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후 I no, didn't no, no, play that one okay, game. Huh? Yeah. Okay, go. Go. Okay, go. Which one? Lepington, number one. <laughs> <laughs> 아빠, 같이 가. 요. 싸운다. 돈 하나에. 래핑 타임. 내 주님 on the m goes... 아 맞어. 바로 앉아야 돼. 바로 앉아야 돼. 빨리. 아니, 사람들 많이 타면 우리 못 앉아려야.

끝이야. 이제 앉아야 돼, 이제. This train will stop at Winyard. Change at Winyard for light rail services ferries to, to the same bay okay, and yes. also to Emu mm -hmm. Park and also Emu Plains. Thanks. 없어 사람들 진짜 많은거 어, 봐아데 진짜 많지 네. 너 사람들 많이인거야? 에이 사람들 많아 아 거기가 맨앞에요응거기 사람 안 가는거야? 응 으음 음. 랩핑턴에서 오는 버스 없잖아 글램필드는? 글램필드에서도 우리집 오는 버스가 없어 글램필드... 우리 타는 글램필드... 글램필드에서는 우리집 가는 버스가 없다고 그래 안 우리 차안 갖고 왔잖아. 아빠, 왜 우리 차안 갖고 왔어? 그 그러니까 에드먼드 스파 갈 거야, 리버풀 갈 거야. 투어 스테이션 있어? 응. 응. <laughs> 에드먼드 스파이나 리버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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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버풀 가서 우리 집 가는 버스 타면 다 알았지? 어, 저기서 A A52야? 아빠 나 보여, 응. 나 아빠 찍은 거. A52야? 어, 근데 나 보여 찍은 거. 응. 오, 오, 아 오, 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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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